3선이에요, 3선. 3선 오케이? 깔끔하게 갑시다, 깔끔하게. 아, 천상계가 또 10층 양악하네. 아, 갑시다. 뭐야, 왜 이래. 대전이 성립하지 않았다는데? 뭐야. 아니. 와, 봐봐, 봐봐. 이거 뭐야, 이게. 어떻게. 184렙이 지금. 깔끔하게 3선 가봅시다. 예, 지면 아무 말 안 할게요. 나는 되게 조용히 있었던 것 같은데? 나는 별다른 불만이 없었어. 와, 노멀 스킨 끼고 온 거 봐. 장인티 확확 나네. 아, 대시 심했어.
도망치지 마.
끝까지 오시지. 끝까지 왔으면 내가 잘못됐네.
아직 인간 뭐가 나올까?
어? 어, 이거 왜 히트가 안 돼? <laughs> 어, 방금 봤어? 히트가 왜 안 돼, 저게? 이게? 어?
움직이 말자. 나와라 제발.
아! 반칙, 반칙. 저거 반칙. 아, 이거 백톤. 그렇지. 다르다? 어? 어이, 뒤 뭐가 저렇게 세? <laughs> 어. 와, 진짜 미치겠다. 당신 강해졌어. 뭐가 이래. 맞아, 이거? 어이, 잘 튕기네, 이제. 너무 내 대놓고 쓰긴 했는데. 오, 잘 튕겨. 안 돼! 아! 와, 이 사람 이것만 노리고 있었어. 내가 필요 없어. 나 피 몇이었냐? 내가 죽나? <laughs>
당신 괜찮아.
나 다 봤어. 당신 나 command 돌리는 거 봤어. 이것만 한 10번 입력하고 있는 거 내가 봤어, 내가. 아, 장난. 아, 천상계가 10층 양악한다. 동네 사람들. 아, 나 이거 쓰면 안 되는데, 자꾸. 오씨. 헤헤. 뭐 뺐다. 오. 오, 잠깐. 아, 반칙 쓰네. 이게 어딨어. 생각보면 딜캐도 없어. 아, 말이 돼?
그만. 사랑. 마무리다. 아니네. 마무리다.
아니, 왜 근데 command 자꾸 이거 들어가냐? 아, 나. 아, 이 인간. 아, 이거 내가 못했다. 아, 이거, 그거 쓸 거 알았거든? 근데 이거, 사랑 후딜 때문에 그게 안 됐어. 저 바로 된다고? 당신 천벌 받을 거야. 아. 아! 봐봐, 이 사람 어제, 아니, 그저께 방송할 때 한 거 다 거짓 실력이야. 다 개구라였어, 이 사람. 뭐 10선 8패? 또 사고 있네. 아니, 이거 어딨어, 이런 게. 방금 지사 압박하려. 나 오히려 그 뭐냐, 방충망 나올 줄 알고 쫄았는데 방충망이 너무 무서워서 일부러 점프한 건데, 이거는.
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
아, 잘못 들어갔다. 나이스. 한 번 더 가는데?
여긴가?
오, 나 뭐, 아니다. 아, 이거 실수 진짜. 나 진짜 실수 방금 거 더스트, 아니 버스트 나가는 거 아니었다고. 더스트 쓸라 했는데 왜 이게 나가냐.
이런.
아, 이거 그냥 썼으면 되는데. 아, 왜 또 객기 부리고. 아, 진짜 그거 너무 억울해.
도망치지 마.
아, 이거 이기는 거잖아.
도망치지 마.
또 리버스를 뭐 쓰려고.
큰일 났네.
아, 당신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무슨 속셈을 꾸미는 거야?
반은
아, 씨, 아까 이겼어야 되는데, 아까 이겼어야 되는데. 반칙.
응, 열어. 반은 본다. 사랑을
아, 이거 반칙. 아, 왜 이렇게 못하냐. 약간 쫄았어. 쫄면 안 되는데, 포템킨 상대로.
알래.
이게 뭐야?
그건
아, 아니, 왜 대시가 왜 입력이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?
오늘 밤.
아, 다 그래. 당신. 아, 천상계가 10층 야악한다. 천상계가 10층 야악해. 아, 진짜. 아, 포템킨 개사기챔이네. 아, 강등당하겠네. 10층 오자마자. 아, 진짜. 아. 아니, 이 사람 말하는 거 보게. 당신 그거 올바르지 않는, 그거 뭐냐, 도덕적으로 올바르지 않은 거예요. 아, 내가 중간에 내가 너무 실수를 많이 했다, 근데. 아, 한 두 번, 두 세트 정도 날 수 있었는데. 그것이, 왜 각필할 때 왜 그걸 로망캔을 씹어갖고, 아, 개끼부리다가, 씨. 그리고 아까 버스트도 잘못 썼어. 버스트 말고 더스트가 나가야 되는데. 아, 오늘 꽃도 또 양악하고. 아, 진짜 못해 먹겠네. 아, 길티 삭제합니다. 아, 진짜. 한 세트는 써야 돼. 아.